이번에는 저희가 많이 파뱅 삼셀.
안녕하세요, 다이프랜드입니다. 오늘은 파워 뱅크 또는 맥뱅, 하이네켄 요런 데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는 아, 이구 QC 삼 점 영 모듈을 가지고 입력되는 볼트수에 따라 소모되는 전류량을 영상으로 보실 수 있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저도 어, 전에 테스트를 해봤는데 기억이 나질 않아서 아, 이번 기회에 한번 더 영상을 올린다 생각하고 한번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지금 아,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. 저 앞에 보시는 모듈은 여러 개 있긴 한데 실제로는 하나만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요. 핸드폰 한 대는 아, 칠십 몇 프로, 칠십이 퍼센트인가 되어 있고요. 하나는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어 있습니다. 아, 일단은 시작은 팔 볼트부터 이십팔 볼트까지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십팔 볼트까지 올리는 과정에서 아, 이렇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아, 댓글 남겨주시면 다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화면이 그 핸드폰 원래 촬영용으로 찍던 핸드폰이 아, 이렇게 지금 고속 충전을 해야 돼 가지고 이게 구형폰 가지고 했더니 화면이 조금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그래도 일단 최대한 노력을 했습니다. 지금, 어, 두 대 다가 QC 삼 점 영이고요. 고속 충전이 지원되는 모델이고, 어, 이구를 하나로 연결해서 현재 다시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현재 팔 볼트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이렇게 고속 충전이라고 뚝 떴습니다. 음, 요, 요 제품도 고속 충전 모델인데, 아, 화면이 잘렸네요. 죄송합니다. 어쨌거나 두 모델 다 고속 충전이 진행되는 중이고요. 지금 팔 볼트에서 이 점 삼육 암페어를 소비한다고 지금 화면상으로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십팔 점 구이 와트, 요거는 이제 약간 오차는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참고 삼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팔 볼트에서 구 볼트로 올릴 거예요. 순서대로 구 볼트에서는 이 점 삼육 암페어, 다시 십 볼트로 올리니까 이 점 이이 암페어, 암페어 수는 조금 줄었습니다. 근데 와트 수는 조금 늘어났고요. 십일 볼트에서는 이 점 공이 암페어까지 떨어졌는데 와트 수는 거의 큰 변동사항이 없습니다. 십이 볼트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 볼트로 올라가니까 이 암페어대가 깨졌어요. 그래서 일 점 팔오 암페어 소비되는 걸로 보이고요. 현재는 이십이 점 이삼 와트 소비되는 거 눈으로 보고 계십니다.
아, 이번에는 저희가 뭐 리튬이온 삼 셀 많이 쓰는 십이 점 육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 점 육으로 맞추니까 일 점 칠칠 암페어가 되고요. 이십이 점 삼일 와트, 와트수는 크게 변동사항 없습니다. 그럼 바로 십삼 볼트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삼 볼트로 가니까 일 점 칠일 암페어인데 어, 아까하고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. 십사 볼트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사 볼트가 나가니까 일 점 오구 암페어로 많이 떨어졌어요. 어, 십오, 십오 볼트대에서도 한번 조정을 해봤고요. 십오 볼트대 되니까 일 점 사팔, 이십이 점 이삼 와트수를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. 크게 변동사항은 없고요. 와트는 거의 변동사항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볼트수를 올리면 암페어수가 줄고 있다는 거 가장 크게 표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십오 볼트가 되면서 아, 일 점 오공 암페어로 떨어졌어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중간에 아, 십오 암페어라고 했는데 그거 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점 오 암페어, 십오 볼트 일 점 오, 십육, 십칠 볼트에 일 점 삼이 암페어, 십팔 볼트에 일 점 이사. 바로 십구 볼트로 올라가 볼게요. 십구 볼트로 가니까 일 점 일팔, 이십 볼트가 되니까 일 점 일이 암페어가 됐습니다. 이십일 볼트 일 점 공오 암페어, 이십이 볼트가 되니까 드디어 이십삼 볼트대에서부터는 아, 일 암페어가 무너졌어요. 그래서 일 암페어 이하로 표시를 하고 있고요. 계속 쭉 올려서 이십오 이십오 볼트에서는 영 점 구일 암페어, 이십이 점 칠육, 와트수는 크게 변동사항 없죠. 즉, 그 와트수가 정해져 있다 그러면 주어진 값이, 그러면 전력은 전압의 전류를 곱한 겁니다. 즉, 뭔 얘기냐면 와트수가 이십이 와트로 정해져 있다 그러면 입력되는 볼트수, 그 즉 전압에 따라서 전류는 낮아지고, 전류가 낮아지는, 전류가 높아진다 그러면 전압은 낮아집니다. 반대가 되는 거죠. 볼트가 높아지면 전류는 낮아지고, 암페어수가 높아지면 볼트는 낮아지고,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. 즉 이 전제 조건은 전력, 즉 와트수가 동일하게 고정이 되어 있다는 가정하에서예요. 지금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실제 소비되는 저 와트수는 거의 동일합니다. 근데 저희가 조정한 거는 볼트수밖에 없습니다. 즉 볼트수, 그 전압을 전류로 그 암페어로 곱하면 와트수가 나옵니다.
아, 이런 이유 때문에 높은 고출력 와트수를 필요로 하는 것들이 배터리를 늘릴 수가 없기 때문에 볼트수를 높이는 거예요. 그래서 요즘 전기차들이 대다수가 점점점 볼트수가 높아지는 이유가 이 부분도 있답니다. 지금까지 다이프랜드였고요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혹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다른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